다 자연적으로 쓰러진 나무들이라고 합니다.
길을 막았기 때문에.
바람 많이 불 때 쓰러진 나무들.
밑에 있으면 다치겠지?
지는 걸로 안 끝날 것 같아.
우와. 우와. 날씨 좋았으면, 어, 날씨 좋았으면 훨씬 예뻤겠다.
누나 여기 처음 와봐? 그니까 아쉽.
여기 더 이쁜 것 같아. 예쁘지 않냐? 아, 아, 이게 작품이에요?
저기도 집도, 어,
살기 힘들면 올라오면 돈이 있어 여기.
우와, 귀여워.
진도.
잔돈 좀 뭐 별거 다 써네.
여기 완전 귀여운 작가님들의 작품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돈을 두고 가도 된대요. 근데 돈은 아무것도 없고 병따개만 있답니다. 여기가 정상입니다.
여기가 무섭다고 절로 지금 돌아가.
지금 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이름은 엘스킨인가 뭔가. 날씨 안 좋지만 이미 완벽합니다. 갑시다. 저기는 날이 맑네.
스타벅스도 그렇지만 맥도날드도 그래.
네.
그러니까 지역을 살리는 거야.
아,
잘하고 있는 거지.
맞아. 하산은 다른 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점점 비가 오고 있습니다. 네, 걷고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막혔던 나무를 자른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게 그 잘린 나무? 다행히 비가 멈춘 듯.
이렇게 꾸며내니까.
하이킹 끝.
어머, 새끼가 많네.
조그만 또 있나?
우와.
어.
아니.
이제 없나 봐. 두 명인가 봐. 두 마리.
아유, 얘는 진짜 조그만 놈이다.
아유.
귀여워.
가족이야, 이거.
꽃게장 봐.
우와, 예쁘다. 이걸로 미역국 끓일 수 있어요?
그래.
여기서 잡을 수 있는 물고기 종류. 꽃게. 아, 라이센스가 있어야지 낚시할 수 있어요? 아. 올라갑시다. 여기 뭔가 우유니 사막이 생각나는 그런 느낌이야. 아까 갔던 산.
그렇게 높지 않은 산 아니야.
보라색 불가사리. 고딩 때 애들이 엄청 많이 먹던 곳인데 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 드디어 왔음. 나 pad thai 치킨 egg noodle. 얘는 테리야끼 치킨 egg noodle. 아니, 모든 토핑 괜찮냐 그래서 괜찮다 그랬는데 고수까지 있을 줄은 몰랐어. 고수다. <laughs> 고수는 여기 빼두고. 치즈도 다 먹은 척 해야지.
음.
아, 근데 나 pad thai 진짜 좋아한단 말이야. 음, 맛있어. 애들이 점심시간마다 왜 여기 왔는지 알겠어.
음.
꿀맛. 최건이 배고프다 그래서 푸드트럭 집에 왔습니다. 근데 break time 중이라서 십 분 기다려야 돼요.
오. 아니, 커피 마시러 왔는데 세 시에 문을 닫는데요, 세 시에. 실화냐고, 세 시. 스시 오빠가 입던 너무 작아진 옷들을 제가 기부받았습니다. 근데 심지어 이쁨, 투웨이에. 뭐 투웨이 지퍼에다가 이거 아주 밴프 가서 요긴하게 입으려고요. 이 버건디색 후집도 get했습니다. 커피를 시켰더니 잔만 주는 이곳. 직접 따라 마시는 곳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꿀을 넣을 거야. 좋아. 가자. 너 옷이랑 색깔이 똑같아.
그러게.
세 시가 돼서 문을 닫습니다. 다 나가래요. <laughs> 쫓겨나는 중. 어, 어. 어. 자, 이제 어디를 가지? 오늘 최건이 쏘는데 이거 페렐로로쉐랑 커피도 아까 사주고 이것도 사준대요. 오늘은 최건이랑 달려왔습니다. 지금 딱 이 킬로미터 뛰어서 왔고요. 앞으로 이 킬로미터 더 돌아가야 됩니다.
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
저기 바다, 저기 바다 보이는데 개인 사유지겠지? 오늘 낮에 내내 추웠었는데 지금 여섯 시 사십이 분. 물론 저녁. 이제서야 해가 <laughs> 너무 덥네요. 진짜 낮, 낮 열두 시 날씨 같아. 오늘도 여기에 왔습니다. 이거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여기 이렇게 작은 도서관도 있어요. 어, 어. 너무 귀여운걸? 자, 오늘은 오 킬로미터를 걷고 뛰고 집에 왔습니다. 딱 사십 분 걸렸어요. 아까 다녀온 바다. 너무 힘이 드는군요. 이거 완전 귀여운데? 한 입 먹어볼래?
뭔데 그게? 아, 코코넛.
너 사준 거.
아, 나 코코넛 진짜 안 좋아해.
나 코코넛 진짜 좋아해.
와, 저렇게 생긴 페로로시 맛이야? 안에 그 막 아몬드 있고.
안, 안 먹어봤는데?
어때? 너무 궁금한데?
바삭바삭한 건 페레로로쉐가 훨씬, 그 동그란 게 훨씬 바삭해. 이건 바삭한 건 없어. 그냥 부드러워. 음, 맛있어.